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할 게임은 수영 레이싱 시뮬레이터 게임입니다.
나,
야, 여기도 있잖아.
일단은
옆으로 가.
메일이 있네. 우나.
해야지 빨리. 일단 아니면 자리 바꿔야 돼.
여기도 있잖아. 이것도.
너 지금 활동 말리 아니면 그러면 나랑 자리 바꿔야 돼, 성규. 알겠어?
있다. 이제 뭐 레이싱 해.
근데, 여기에서
아니 이제 자리 바꿔야 될 것 같지 않아?
왜?
레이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얘 움직임이 별로 없어.
여기인 것 같은데.
괜찮아. 어, 시작했네.
난 시작 안 하고 일단 높일 거야.
레이싱 너무 어려워요.
일단 높여야지 난.
너무 약해요. 저도 페리에서. 손이 아파요.
아이씨.
여기 기어가 있네? 이거 먹기 못해. 이거 떨어지고 있어서.
나 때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했다.
이거 진짜, 여러분들 하면 진짜 될 거, 아플 것 같은데요, 저는.
손이 아파. 손이 너무 아파요.
플러스 3이 더 누르는 게 있겠지.
맞아요. 근데 이 수영 속도가 너무 작게 올라요. 근데 여기 수영 속도가 300이 필요하대요.
아, 300 거의 다
누나가 더 많이 있네.
내가 너보다 더 전에 안 돼. 아무리 그렇게 해도 난리는 안 칠 거야.
내가 해줄까? 전화.
와, 아빠. 근데 얼마 안 올라.
얼마 안 오네. 네가 해랑 똑같아. 내가 무지 빨리 할 수 있는.
나 벌써 옆으로 왔어, 홍기야.
내가 지금 300 넘었어. 어? 벌써 플러스 6이네.
아씨, 아이, 손 아파. 여기는 3이고 여긴 6인 거야.
나도 300 넘었어.
야, 옆으로 가, 옆으로 가, 옆으로 가야 돼.
정리하래, 좀. 야, 우리 나가자, 이제.
야,
나와서 좀 해보자.
잠깐만.
레이싱 해봅시다.
나 40좀, 40하고. 40 이미 넘었다. 340. 뭐야. 어딨어, 어딨어. 아, 이거구나. 나도 간다. 너 왜 이렇게 느려?
내가 너보다 더 빨라. 그렇게 따지면 내가 너보다 더 빨라. 봐봐.
누나, 근데 이거 어떻게, 이거 속도를 올릴 수 있는 거야?
계속 해야지, 버튼을. 계속 눌러야지, 계속. 그리고 이거 한 번 지나가면 좀 빨라져.
한번 지나갔는데.
봐봐. 갑자기 빨라지지, 아까.
그거보다 좀 빨라. 근데 이 기어가 뭐지?
기어 이거 깍 끼고 있는 거야, 지금 너. 끼고 있어.
끼고 있는 거야?
지금 끼고 있어, 너. 그거를 하면 오리발이야, 저게. 오리발을 하면 수영이 더 좋자. 수영하기 더 쉬워.
아, 그래?
오리발을 하면.
350. 이게, 50. 아, 이거 제일 먼저 사야겠네.
잠깐만 멈춰. 멈춰.
이거를, 자, 지금 제가 76레벨을 얻었습니다.
아, 해고.
기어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 여기. 이거. 50, 50이네? 그냥 구매. 구매해서 장비. 장비. 진짜 장비 됐다. 근데 물안경은 왜 쓰고 있는 거지? 아, 보라, 뭐야. 경. 자, 창고가 많이 돼요. 창고가 왜 이렇게 많이 늘었어요?
한 개도 안 됐는데? 나 한 개도 안 됐어.
누나, 나 봐봐.
내 거 꺼놨어?
누나, 나 봐봐.
한 개도 안 돼 있어, 어떡해? 나 이거 아까 얻었는데? 나도 그거 했는데.
누나, 나 좀 봐봐.
왜?
진짜. 여기.
왜? 왜 이래, 너? 왜 이래 많아?
받은 거야, 전부. 전부.
이걸로?
응.
아, 이거 다 이게.
저 다 봤어요. 이벤트다, 이벤트.
너무 가까이 대지 마. 너무
천국? 뭐야, 레어! 레어는 좋은 것이. 제가 레어, 제일 안 좋은 거 뽑았네.
표가 뭔데?
아이. 그래도, 3을,
어?
3을,
장비하게.
있어.
3을 더 빠르게 해주는 것 같아.
아, 레아나.
야,
얘 누르면 더 많이 나가네.
진짜?
누르니까 봐봐. 지금 4, 4, 4로 되다가 지금 7 됐지? 갑자기? 8 됐지?
음,
열심히 누를수록 더 많이 올라가.
나 여기 돼.
되겠지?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옆에 거 해봐. 옆에 것도 될 것 같습니다.
옆에 거.
아, VIP네, 거긴?
아,
근데
안 되지, VIP.
VIP 안 돼.
야, 옆으로 가. 아, 50개 안 되네.
50승,
나 50승 거의 다 돼갔는데. 야, 나보다 10배 더 적다.
아, 저기 1승, 2승 이렇게 있네.
와. 여기 물속 안에 들어가 볼까? 뭐야? 물속 안에 들어갔다, 누나.
다른 사람이 또 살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빨라.
다른 사람이 안, 다른 사람 없네?
이렇게 열심히 연습해도 플러스 할 수 있네.
점점 빨라집니다. 내가 29개. 승리 29개.
여기는.
30개.
핑, 따랑, 따랑, 따랑.
오, 제가 30개를 얻었습니다. 근데
나도 손댔다. 아야. 내가
여기 1미는 어떻게 합니까?
우린 더 높이 하늘을 외친 나를 깨워
잠깐만요. 이 1미가 10개 있으면 그 로벅스 써야 되는 거, 그거를 그냥 해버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완전 꿀팁인데? 뭐야, 반짝반짝.
뭐야?
이게, 근데 지금 50이 되려면, 누나 하고 있지? 응, 누나 저리 가.
어쩌라고.
네, 여기 간다. 두두두두두두 두두. 근데 이게, 좀, 잠깐만요.
아, 에픽. 야, 너 뭐님? 레어?
나 레어야.
아, 겁나
너도 뭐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있는 거 아니야?
눌러야 돼, 지금.
아니, 너 위에 있는 거.
낙지.
그래.
누나가 더 좋은 거야.
그래? 너 레어고 나 에픽인데?
에픽이 더 좋은 거야.
오케이.
안 돼, 그냥.
누나 이것 봐봐. 난 3이야. 3.
야, 성훈이가 이상한 거 있어.
아.
이거 뭐야?
된다. 아, 안 돼. 시간이 아직 남았다, 나.
10초 정도 남았다.
오! 어!
왜?
얘 정원.
와우.
전설이 이래.
아니, 근데, 와! 야! 아니야, 꼴찌야. 거기서 제일 꼴찌네? 거기서 제일 1등이 10이잖아.
이거 좀 있으면 받을 수 있어. 3분 있다.
아.
얘도 3이네. 근데 이거 실제 펫이면 로블록스 1000인가 뭔가 써야 돼. 보라색, 뭔가. 재탄생? 안돼. 야, 겁나 빨라진다. 최고 속도! 야,
따란따란딴
어이, 뭐야? 점프, 어이, 점프, 됐다.
이리리라라 우린 더 높이 하늘을 달 것으로 외쳐 해봐 걸어봐 노려봐 거리가
얘 아들이 얘인가 보다. 얘 아들이, 얘. 으드드드드드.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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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입을 새기대야 한미담미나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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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야
저 1K는 넘게 갈 거예요. 알겠죠? 여기 1K가 있는데, 속도는 어떻게 올리는 거죠? 와, 속도 어떻게 올려?
넌 모르지? 난 알아.
아니, 여기 레이싱에서 하는 거야.
응, 나 알아. 난 아는데 넌 모르구나, 아직.
아, 이거구나!
아이, 지켰어, 씨.
역시. 이거지. 아싸, 이제 빨리 간다!
슝슝.
아싸! 아, 승리 내가 너보다 적어.
슝슝 날아간다.
안 돼.
슝슝 날아가.
안 돼.
슝슝 날아간다.
안 돼.
슝슝 날아간다.
아싸. 아싸.
왜?
아싸. 너보다 수영 속도 더 빠름. 아싸.
더 올라갔어.
아싸.
아싸! 나 여기 간다.
어쩌라고. 아싸.
아, 한 개. 나 한 개 넣었어.
아싸. 나 만 넘었다. 아싸. 아싸.
이거 무료래, 무료.
죽는.
무료.
어, 무료다.
아니야, 그거 로벅스 사야 될 거야.
어.
지켰어. 로벅스즈 통화가 없대.
아, 통화가 있어야 되나? 이거 무조건 로봇이니까.
야, 나 만 넘었음.
맞나? 대박. 여긴 연습하는 곳이 없는 줄 알았네. 나 여기 될 것 같아.
어, 되지. Say hi, right, fire, have a ray,
야, 거의 다 왔다. 최고 속도에 거의 다 왔다. 자, 됐다. 누나, 근데 누나, 기어가 어떤 색깔이야?
몰라. 너랑 똑같아, 색깔.
나 분홍색이야.
어, 나도 분홍색이야, 근데.
그래. 누나는 노래 좀 부르지 마. 누나, 여기 노래 부르러 왔어?
네.
뭔 소리야? 아, 진짜 누나 대박 났어요. 어, 누나가 있네.
내가 너가 갑자기 확 올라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올리는 중이야. 너 못해? 나도 이제 쩍? 나도 어떻게 나도 못해 아직. 나도 1위냐 승리가? 야, 같이 하셈. 아, 나빠쌤. 오케이.
그거 30 올려줘.
오케이. 여기 들어갈 수 있어, 나 이제.
누나 이거 30 올려줘, 30.
알겠어. 아, 30 올려주면 너무 좋은데?
이건 너무 좋지.
못 사지, 오마지.
근데 이거 가격이 1,000은 이거 사고 난 다음에 이거 사야겠다. 이거
야, 로벅스야, 그건.
로벅스 100 없는데요?
그것도 로벅스야.
로벅스 650 없는데요? 싫어요. 오, 깜짝아! 오, 55, 58,
야, 나도 같이 가지, 진짜.
50, 아, 60.
됐어, 나와, 나와, 나와. 야, 같이 해!
청구하지.
왜?
청구하지.
아. 와, 다 됐다.
이거.
이거.
아. 오케이, 내가 너보다. 야, 같이 가! 씨.
<laughs>
같이 가자고 했잖아. 이제 50km나, 50K나 돌았어, 씨. 내가 잡아줄 테야. 근데 너가 너무 빨라. 너 간지가 빨리.
내가 너무, 너무 많이 가서. 나 이제 100이야. 100K 나갔어, 나.
그래.
나 100K 이미 지나.
야, 좀만 멈춰주지. 나도 너랑 같이 가고 싶은데.
알겠어.
알았어.
속도 느리게 해줄게.
감사합니다. 오, 따라잡고 있다, 은은 정답. 근데 너도 가지고는 있어.
나도
느려졌다. 너 따라잡게. 너 빨리 너를 잡아야지. 내가 너를 잡아야지. 같이 갈 수 있으니까. 야,
나 뒤로 가야겠다.
나를 잡겠다.
뒤로 못 잡아. 너.
또.
아, 얘 코앞인데? 일미가 코앞이야, 너.
맞아. 베이비 얻을게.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나랑 같이 가기로 했으면서, 너. 진짜?
알겠어.
뭐야.
알겠어.
일미 다 가는데, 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벌써 일미 다 갔어, 얘. 아니, 너 일미 벌써 가냐고.
진짜 거의 다 났네.
아, 진짜 내가 널 잡아야 되는데 못 잡겠어. 야, 누나 보여? 너 진짜.
엄마 보여있다.
와, 야, 같이 가자, 빨리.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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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속도를 줄일 수가 없어. 안 돼! 속도를 줄일 수가 없었어. 미안해.
일미!
나도 일미 갔는데 속도를 줄일 수가 없어, 어떡해? 속도를 줄일 수가 없는데?
나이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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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이고야.
너희도 맞구나. 연습을 하자.
나는 절로 갈게, 홍기야. 나는 좀 해놔가지고. 봐봐, 홍기. 누나 봐봐.
헤야, 헤야.
누나 속도 봐봐, 속도. 누나 속도 봐보라니까, 홍기.
너무 빠른데?
성 누나 속도 봐봐.
아우! 더 빨리 뛰다.
아싸, 승리.
나 청구, 여기, 청구, 청구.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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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난 과연 뭐가 나올지!
어! 완전, 완전, 완전 좋은 거잖아.
제일 좋은 거야! 8.
우와. 우와.
나도 제발 이거 20, 25, 22초 다음에 제발 이거 누나 똑같은 거 나오게 해주세요.
뭐하냐, 얘. 아이씨, 모르겠다. 뭐야, 얘 줄어들어. 씨.
뭐가 줄어드는데?
아니, 자동열차를 하니까 줄어들어. 웬만한 걸. 그냥 손으로 직접 해야지. 안 그러면 개 줄어들어가지고. 나와봐야겠다. 50. 기어가! 이건데? 야, 우리 같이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니, 누나가 더 빨리 잡아.
됐어. 나 속도 안 내고 있다, 지금.
나 속도 됐네.
속도 좀 내, 너. 속도 안 내니까 나랑 비슷해지냐. 아, 오케이. 오케이. 모르겠다. 아, 미안해. 중간으로 다시 갈게. 내리고 있다, 나 좀. 속도 내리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 지금 어느 정도 너랑 같이 가려고 지금 이렇게 속도 좀 내린다.
올! 누나랑 나랑 거의 갔어.
야, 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내가 맨 마지막으로 와야 돼. 그래야지 너랑 속도가 맞아. 어떻게?
아, 그래?
어.
와! 이거 해야겠다.
내가 밀리고 있네? 밀리고 있으면 나는 간다.
안 되겠다. 나 이거 사야겠다.
좋아, 뭐야?
조금만 더 하고. 1000 됐다.
아이, 벌써 천이죠, 사실.
이거 저기요. 거기 1000이잖아.
못 사주, 사주, 사실 사주, 어저라고, 저저라고. 아이씨, 못 사네. 순서대로 사야 돼, 홍기야?
순서대로 사야 되는데, 근데. 나 순서대로 안 사고 그냥, 순서대로 안 사고 그냥 1000으로 가버렸어.
그래.
350인가 뭔가 가야 되는데.
350 나 못해, 지금. 야, 350 아직 안 됐어. 나 350 사야 돼.
나 이거 봐봐. 승리가 이제 줄어들었어. 1000 써서.
나도 지금 1밖에 안 나왔어, 아까. 됐어.
청구, 청구, 청구. 제발, 사장님, 제가 목숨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주세요. <laughs>
난 그냥 나오던데?
제발!
난 그냥 나왔어.
신화다.
아니, 근데 난 첫 번째로 좋은 게 그냥 나오던데.
신화! 두 번째로.
야, 너는 한 바퀴 돌았다, 벌써.
최고 장비, 최고 장비만 하면 되잖아.
한 바퀴 돌아버리긴 누나.
최고장. 누나!
왜?
나 이거 봐봐.
왜?
나 이렇게 펫이 3개 있어. 넌 펫이 그렇게 3개가 있어.
아니? 이렇게 했는데? 귀엽지, 우리.
응, 귀여워.
근데 안 귀여운 두 개가 있어.
난 무서운.
나 1밀만 가고 있어요. 나 끝내버린다.
나도 1비 갔나?
너 갔지. 지금 가고 지금 한 바퀴 돈 거잖아, 벌써. 야, 누나 천채울 때까지 여기서 안 나온다. 너 펫이 나보다 좋아가지고 그래. 나보다 좋은 거 많아, 지금. 내가 좋은 게 한 개가 있는데 너는 좋은 게 세 개가 있잖아. 그래서 더 좋을 텐데. 너가 더 빠를 수도 있어. 펫이 좋으니까.
얘가 잠깐만, 얘가 보라색.
일미 다 왔냐, 거의? 다 안 붙는다.
내가 얘랑 얘랑 얘. 누나! 내가 이거 3개 갖고 있어. 이렇게 3개 갖고 있어.
You, you, you.
아, 대박이다.
지금 해? 아직이네? 됐어?
와우. 알겠어.
가서 적당한 타이밍에.
응.
알았지?
그러니까 이거 봐봐. 너 나 이거 불, 들어. 이거 얼마 안 해. 이게 100이야. 이게 100 승리밖에 안 돼. 얼마? 이거 얼마냐? 와! 이거, 야, 이거 1000이다. 이거 파란색이.
했는데? 이미? 장작했는데.
봐봐.
와, 여기 기어에서.
안 나왔는데? 아니, 기억 아니고, 여기. 레일. 트레이에서 파란색이 1000이라고.
아, 나 이미 파란색 있는데.
어디?
이거 봐봐, 여기 기어에 파란색.
아니, 기어의 파란색 말고.
트레이가 어딘데?
요거 트레이.
이걸
그거.
무지개 로벅스잖아.
아니, 이거 같은데. 파란색 이거 있지? 1000이잖아.
누나, 근데 이거, 파란색이 어디에 붙는 건데?
니 뒤에. 누나처럼 봐봐. 누나처럼 이렇게 붙으니까?
아, 그런 거야?
어. 못 가, 너.
이게 500이라고.
500 승리가 있어야 돼, 이거.
말도 안 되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바이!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